하늘에 해가 떠올라 사랑과 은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빛, 심영주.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밤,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온다. 집집마다 불빛들이 색색의 빛을 낸다. 가로등 불빛이 환하게 어두움을 밝혀주고 있다. 자동차의 불빛들, 아스팔트와 앞을 밝혀주고 있다. 밤을 밝혀주는 빛, 너로 인해 어두운 밤이 환해지는구나. 빛이신 주님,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셨는데 나는 어떤 빛으로 세상을 밝혀주나? 성령님, 저의 길을 아시니 옳은 길로 인도하소서. 오늘도 빛이신 주님 따라갑니다. 오늘의 아침 묵상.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 한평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전에는 사는 게 너무 힘들어 죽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나와 내 가족만 잘 살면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참는 것을 잘해서 병을 키웠습니다. 죽을 만큼 아프고 움직여지지 않는 고통을 겪으며 다른 사람의 아픔과 고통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 아픔이 내 아픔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꼼짝할 수 없는 몸으로 병을 안고 살아가는데 빛이신 주님이 어둠이었던 저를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빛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님 때문에 기쁨과 감사로 살아갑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 커 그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어 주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 줄 수 있을지 주 안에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의 빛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둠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주님처럼 어둠을 비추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어떻게 세상을 비추어 줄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